알리익스프레스 미니 PC 인기 이유 10만원대 쓸만할까? 이 제품 뭐지? 미니 PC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SOYO M4PLUS 미니 PC인데요. 정말 컴팩트하게 만들어졌어요. 8GB 또는 16GB 램과 256GB에서 512GB SSD 옵션까지 있으니 선택의 폭이 넓죠. 인텔 트윈 레이크 N105 프로세서로 최대 3.6GHz의 속도를 자랑해요. 비즈니스 용도로도 좋고 게임도 원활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윈도우스 11 프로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서 최신 기능을 누릴 수 있어요. 작고 강력한 성능을 원하신다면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이 제품 뭐지? 미니 PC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맥택텍의 미니 PC인데요. 인텔 알더 레이크 N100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요. 3.4GHz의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8GB 메모리와 256GB SSD로 멀티미디어 작업에도 완벽하죠. 특히 와이파이 6과 BT 5.2 지원으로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 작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윈도우 11 프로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이 제품 뭐지? 미니 PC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FIREBAT T8 프로 플러스 미니 PC인데요. 강력한 인텔 셀러론 N5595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요. 최대 2.9GHz의 속도를 자랑하죠. 멀티미디어 용도로 딱 알맞습니다. 메모리는 8GB에서 16GB까지 선택할 수 있고 하드드라이브 용량도 256GB와 512GB 옵션이 있어서 저장 걱정 없어요. 와이파이 5와 BT 4.2 지원으로 연결성도 우수하죠. 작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미니 PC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